법륜 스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상처 준 사람을 손절해야 하는 이유 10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상처 주는 관계는 마음의 평화를 해칩니다. 손절은 자신을 괴로움에서 해방시키는 선택입니다. 법륜 스님은 인간관계에서 괴로움을 줄이기 위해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의 평화를 우선시하라고 조언합니다. 하나, 괴로움을 주는 인연에 연연하지 말라. 지속적인 비판, 무시, 조롱 등 독성 행동은 정신 건강을 해칩니다. 손절은 독성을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둘, 부질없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 상처 주는 관계는 감정과 시간을 소모합니다. 손절하면 긍정적 활동에 에너지를 쓸 수 있습니다. 셋, 스스로를 풀잎처럼 소중히 여기라. 자신을 반복적으로 상처 주는 사람과 거리를 두는 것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행동입니다. 넷, 인연은 스쳐갈 뿐 얽매이면 괴롭다. 상처 주는 사람과 멀어지면 새로운 관계와 자기 성찰의 여유가 생깁니다. 다섯, 스스로를 지키는 것이 먼저다. 손절은 자신을 보호하는 경계를 세우는 연습입니다. 건강한 관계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여섯, 마음이 편해야 행복하다. 반복된 상처는 불안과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손절은 감정적 안정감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일곱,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찾아라. 과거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자유롭게 살기 위해 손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여덟, 진짜 소중한 인연을 가꿔라. 상처 주는 관계에 쏟는 시간을 줄이면 가족, 친구 등 소중한 이들에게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아홉, 미래 걱정보다 지금 내려놓아라. 상처 주는 사람과 얽히면 미래의 행복도 저해됩니다. 손절은 더 나은 삶을 위한 공간을 만듭니다. 열, 용서하되 얽매이지 말라. 손절은 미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상대 모두를 위한 선택이어야 합니다. 손절 후에도 상처에 대한 감정을 붙들고 있으면 괴로움이 남습니다. 스님은 내면의 성찰을 통해 마음의 짐을 내려놓아야 진짜 자유롭다고 강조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